수능 일 등급 고삼 요약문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편법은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요. 그래도 시간이 정말 부족한 친구들에 한해서는 약간의 논리적인 구조의 편법을 사용해서 답을 맞출 수 있다고 했는데요. 여기 although 나왔죠. 부사절. 주절이랑 같은 내용, 반대 내용. 무조건 반대 내용이죠. 그렇죠? 그럼 같은 소재의 연결사는 아니면 같은 소재의 단어는, 그러니까 긍정문이면 똑같은 긍정문, 부정문이면 부정문 못 써요. 알겠죠? 앞에가 부정이면 뒤에가 긍정, 앞에가 긍정이면 뒤에가 부정이 돼야 돼요. 그죠? 여기서 볼게요. 나는 확신한다 했어요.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요. 뭐가 확신을 하는 거죠? 모든 사람이 들어봤을 거라고요. 단어를요. I told you so. 내가 너 그럴 거라고 그랬잖아 라든지요. I knew, 다 알았어. That would happen. 그 일이 발생할지를요. 이거 뭐예요? 뭐 한 거예요?
비건.
그쵸. 근데 이게 사건이 발생했어요? 아니면 아직 발생하기 전에 그렇게 얘기해요?
한우.
그쵸. 예상하는 거죠. 그쵸. 내가 너 그럴 거라 같았어 라고 했으면 미리 예상한 거죠. 그쵸. 너 그럴 거 같았어. 그럴 거였어 라고 하면 사실 글쓴이가 하고는 말, 하고 싶은 말은 여기서 그럴 거라고 생각했어 라고 말하지만 그렇다 아니다. 아니다 가는 거죠. 그쵸. 그럼 여기서 그들은 예측할 수 없는 건데 예측하는 척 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 예측하다가 뭐예요? 동사. Predict죠. 그런데 accept는 받아들이는 거죠. 예측한 걸 받아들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예측한 걸 확대 해석한 거죠. 자기가요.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건데 사실인 척 한 거죠. 답이 몇 번이에요?
이 번.
이 번이에요. 이 번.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 한번요. 이게 뭐라고요? 내가 너 그럴 것 같았어. 내가 너 그렇게 발생할 거라고 얘기했잖아. 사실은 아니잖아요. 예전, 예, 일, 일반적으로 보면요. 그렇죠? 그래서 예측을 할지라도 그 예측은 과-, 확대 해석일 뿐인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 예측했는데 그걸 받아들이면 걘 예언가밖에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요. 그건요. 한번 살펴볼게요. 그럼 An example, 한 가지 예시가 is 때가 예시로 나타나는 거죠. 어떤 때가 바로 그 예시예요. A letter, 편지가요. comes in the mail이니까요. 메일박스로 들어와요. 그쵸? 그런데 그건 뭐를 알리는 편지죠? Informing, 알려주는 편지인데요. An individual, 개인에게 간접 목적어요. 그쵸? 직접 목적어 문장을 알려주고 있네요. He was accepted, 그가 받아들여졌다고요. Into college, 대학교에 입학했다라고. 이제 이런 일이 있을 때 내가 너 그럴 거라고 했잖아 라고 한 거죠. 근데 솔직히 예언가가 아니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되죠. 혼자 과대 평가한 거죠. 그렇죠? 확대 해석한 거죠. 볼게요. When he tells, 그가 말할 때요. 그의 엄마에게, 간접 목적어 엄마에게 말을 할 때요.
아, 여기서는 그리고 여기까지만 끝났네요. 부사절이 그냥 목적어로만 끝냈네요. 그래서 엄마에게 말할 때 엄마는 말할 거예요. 나는 정말 가지고 있었어. 느낌을. 어떤 느낌인지 모르죠? 그럼 이 접속사는 동격의 that으로 완벽한 문장 나온대죠. 그렇죠? 그게 무슨 느낌이었느냐? 너가 going to get in, 들어갈 것 같았어 라고 엄마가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가 엄마한테 엄마 나 합격했어 라고 얘기하면 엄마가 내가 너 그럴 거랬잖니 라는 느낌을 가졌다라는 거죠. 그렇죠? 비록 뭐일지라도 이 부분 나왔죠? 그녀가 표현을 했을지라도요. 의심을 표현했었던 거죠. 그렇죠? 그의 아빠에게는요. 아, 우리 아들 떨어지면 어떡하지라고 한 거예요. 그렇죠? Earlier that week이니까 그 주의 초기예요. 그렇죠? 그 주 처음에는요. 그러니까 여기 문장에서도 느껴지죠? 일어날 거라고 예측했으나 사실은 그거는 확대 해석한 것 뿐이었어요. 그렇죠? 그 다음 볼게요. Here's another example. 또 다른 예시가 있다라는 건 또 있을 것 같았으나 그거는 확대 해석한 것 뿐이다라는 예시 계속 나오는 거죠. 사실은 더 읽을 필요가 없어요. 이 부분만 이해하셨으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학생인데요. 뒤에서 주격 관계사가 꾸미고 있죠. 어떤 학생? Who is not visibly excellent. 눈에 딱 보기에 훌륭해 보이지 않는 학생이에요. 즉 똑똑해 보이지 않는 학생이네요. In math. 수학에서요. 근데 그 학생이 somehow 어떻게든 wins first place. 그러니까 일 등을 했어요. 맨날 오십 점, 칠십 점 이렇게 맞았는데 백 점을 맞은 거지. In a math contest니까 수학 시험에서요. 그의 친구와 또래 학급 반 친구들은요. say that, that 이하라고 말하는 거죠. His win, 그의 일 등은 is not surprising, 놀랄 일이 아니라고요. Based on, 뭐에 기반으로 해서요? His natural talents니까 그의 타고난 재능이요. 근데 사실 그의 타고난 재능을 누가 인정했겠습니까? 아니죠. 그냥 얘가 좋은 점수 받으니까 그렇게 될 것 같았어라고 칭찬해 주는 거죠. 좋은 말일 뿐이잖아요. 이거는 사실. 그렇죠. 선의의 거짓말 정도요. 그래서요. This 그것은요. Also 또한 holds true 사실이다라는 거죠. In history 역사에서도 그렇대요. When the horrible incident of nine one one이니까요. 어, 구일일 테러의 사건, 끔찍한 사건이 occurred 발생했을 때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thought 생각한 게 예측이죠. 그렇죠? 뭐라고 예측했냐면요. That 그러한 사건이 was be bound to는 하기로 되어 있다. 예정된 숙어예요. 알겠죠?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그래서 happen 발생할 거라고 예정되어 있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but in reality 하지만 현실에서는요. Few 어느 누구도 없었다라는 거죠. Few는 없었다라고 생각하랬어요. 어느 누구도 warned 경고하지 않았어요. Such an attack 그러한 공격이 was going to occur 발생할 것이라고요. 즉 예측한 척했지만 그건 확대 해석이었을 뿐인 거예요. 과장한 것 뿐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번이 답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